안녕하세요. 스마트한농부 김정석 소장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팔월은 정말 더운 시기인데요. 햇볕은 뜨거워서 밖에 나갈 엄두조차 안 나고 장마와 소나기로 인해 금방 습해지는 것은 물론이며 땅은 금세 바짝 마르기 일쑤입니다. 이 시기에 작물을 심을 수나 있겠나 싶겠지만 사실 이 시기는 너무 더워서 아무것도 못하는 시기가 아니라 다음 계절을 준비하는 중요한 시기이기도 한데요. 지금 시기에 어떤 작물을 심느냐에 따라 가을 수확의 만족도도 달라지고 연작 피로도나 토양 관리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며, 특히 요즘처럼 소규모의 텃밭이나 주말 농장을 하시는 분들에겐 뭘 심어야 할지 혹은 심더라도 잘 자랄지 병해충은 괜찮을지 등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텃밭은 단순한 먹거리의 생산을 넘어서 자연과의 교감, 소통, 그리고 작지만 확실한 성취감을 주는 소중한 공간인데요. 그래서 그만큼 어떤 작물을 심을지에 대한 고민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오늘은 텃밭을 운영하고 계신 분들에게 이 시기에도 심기 적합한 작물 소개와 간단한 재배 팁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사를 스마트하게, 스마트한농부. 첫 번째 작물은 쑥갓입니다. 쑥갓은 고온에 강한 특성을 가지고 있고 재배 난이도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화분이나 베란다에서 키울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쑥갓은 발아 적정 온도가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이기 때문에 씨앗으로 파종할 경우 고온기에는 차광막이 꼭 필요하므로 팔월 말부터 파종하거나 모종으로 정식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모종을 심는 시기는 중부지방 기준 팔월 중순에서 팔월 말까지 파종하고 남부지방 기준 팔월 말에서 구월 초까지 정식하는데요. 쑥갓은 다른 작물에 비해 비교적 재배 기간이 짧아 삼십 일에서 사십 일 정도 지나면 수확 시기가 다가옵니다. 작물을 심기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전에 석회고토 비료를 단용으로 살포해주고 십 일에서 십오 일 전에 완숙퇴비와 함께 비료를 살포해 주어야 하는데요. 백 평 기준 퇴비 사백에서 오백 킬로그램, 질소 이 킬로그램, 인산 이 킬로그램, 가리 이 킬로그램를 살포해줍니다. 이때 토양 안에 들어가 있던 병해충 예방을 위해 토양 살충제와 살균제를 살포해 경운해주고, 밑거름을 살포하고 나서 바로 모종이나 씨앗을 파종할 경우 가스 피해가 발생할 수 있기에 가능한 살포 이후 최소 칠 일 뒤에 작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두둑 너비는 팔십에서 백 센티미터, 높이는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로 해주고 물빠짐 확보를 위해 고랑의 너비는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를 유지해줍니다. 줄간격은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포기 간격은 칠에서 십 센티미터로 하고 심는 깊이는 씨앗 파종의 경우 일 센티미터, 모종 정식은 이 센티미터로 하여 정식해줍니다. 쑥갓은 재배기간이 비교적 짧은 특성 탓에 밑거름을 충분히 주셨다면 웃거름이 필요 없는 작물이긴 하지만 성장이 늦어지는 것 같다면 한두 번 정도 고랑에 웃거름을 살포해 주어도 좋은데요.
그렇다고 질소를 너무 많이 살포할 경우 웃자라기만 하고 줄기가 약해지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쑥갓은 뜨거운 여름철 고온 다습한 환경 탓에 총채벌레와 진딧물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병충해 관리를 오 일에서 칠 일 간격으로 살충제를 살포해줘야 하며 꽃대가 빨리 올라오는 편이기에 순자르기 작업도 해주셔야 합니다. 쑥갓은 상추와 청경채와 같이 심으면 서로 뿌리의 깊이가 달라서 땅의 효율을 높여 영양분을 골고루 받을 수 있고 생육 시기가 비슷하여 둘 다 한 번에 수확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으며 열무나 얼갈이 배추를 같이 심을 경우 쑥갓의 특유의 향 때문에 배추에서 발생하는 해충들이 기피하는 효과가 있으니 함께 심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우리가 작물을 심기 전에 왜 토양 살충제나 살균제를 꼭 뿌려야 하는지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토양에 미리 뿌리는 살충제와 살균제, 그리고 작물을 심은 뒤에 주는 살충제, 살균제는 서로 역할이 다르고 이유가 다르기 때문이며 혹시 해당 내용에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우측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유튜브에 농사의 정석 육 편을 검색해 보시면 쉽고 자세하게 설명해 놓았으니 꼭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겨자채인데요. 겨자채는 서늘한 기후에서 잘 자라는 작물로 여름철 무더위가 지나고 나서 심는 경우가 많지만 씨앗을 파종하는 경우에는 팔월 말부터도 가능합니다. 중부지방 기준 팔월 중순에서 구월 중순까지 파종하고 남부지방 기준 팔월 하순에서 구월 하순까지 파종하며 수확 시기의 경우 쑥갓처럼 재배기간이 짧아 삼십 일에서 사십 일 정도 지나면 수확이 가능한데요. 작물을 심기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전에 석회고토를 단용으로 살포해주고 십 일에서 십오 일 전에 완숙퇴비와 함께 비료를 살포해줍니다. 백 평 기준 퇴비 사백 킬로그램, 질소 이 킬로그램, 인산 이 킬로그램, 가리 이 킬로그램, 붕사 오백 그램을 살포해주고 토양살충제와 살균제를 살포한 후 경운해줍니다. 두 줄 재배 기준 두둑 너비 팔십 센티미터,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로 해주고 고랑의 너비는 삼십 센티미터로 하여 두둑을 만들어주며 줄 간격은 이십 센티미터, 포기 간격은 십 센티미터, 심는 깊이는 일 센티미터 정도로 얕게 심어줍니다. 겨자채도 쑥갓처럼 밑거름을 충분히 살포하였다면 웃거름은 생략해도 괜찮은데요. 하지만 잎색이 연하게 자라고 있거나 자라는 속도가 늦어지고 있다면 요소를 소량 정도 물과 희석하여 살포해주면 좋습니다. 겨자채는 고온기와 건조한 토양일수록 빠르게 꽃대가 올라오게 되어 잎이 억세지고 쓴맛이 강해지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차광막을 설치해주는 것이 좋으며 늦가을이나 초겨울까지 수확 시기가 넘어가게 되면 서리 피해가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겨자채는 잎을 사용하는 엽채류이기 때문에 병충해 피해가 더 치명적인데요. 이럴 땐 바질이나 차이브 같은 식물을 같이 심어주면 총채벌레와 진딧물 같은 해충을 억제시키는 효과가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배추입니다. 배추는 팔월부터 모종을 심게 되면 김장 시기에 맞게 수확을 할 수 있어 수확 시기로 아주 적절한데요. 칠십 일에서 팔십 일 정도 지나면 수확이 가능합니다. 작물을 심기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전에 석회고토 비료를 단용으로 살포해주고 십 일에서 십오 일 전에 완숙퇴비와 함께 비료를 살포해줍니다. 백 평 기준 퇴비 천 킬로그램, 질소 칠 킬로그램, 인산 사 킬로그램, 칼륨 칠 킬로그램, 붕사 삼백삼십에서 삼백오십 그램을 살포해주고 토양살충제와 살균제를 살포한 후 밭을 경운해주시면 되는데요. 한 줄 재배의 경우 두둑 너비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로 해주고 두 줄 재배는 두둑 너비 구십에서 백 센티미터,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로 하여 배수로를 정비해 고랑을 만들어줍니다. 심는 간격은 품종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조생종의 경우 사십 센티미터, 만생종은 오십 센티미터로 해주며 심는 깊이는 육에서 팔 센티미터로 심어주면 되겠습니다. 배추의 웃거름은 십오 일 간격으로 총 삼 회 십이 회 주어야 하고 칼슘과 붕소는 결핍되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요. 만약 칼슘과 붕소 결핍이 생길 경우 배추잎 안쪽이 마르면서 검게 부패하게 되며 줄기가 갈라지게 되고 배추 속이 비어있는 경우가 발생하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팔월 하순부터는 본격적으로 해충의 유충들이 많아지는 시기인데요. 배추는 결구를 하는 특성상 잎이 서서히 안쪽으로 말리며 중심부를 형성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해충이 안쪽에 자리 잡고 피해를 주기 시작하면 약제가 잘 도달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배추의 해충 방제는 초기 대응이 매우 중요하므로 접촉독을 이용한 나방진과 섭식독을 이용한 비티더블유 제품을 함께 사용하여 방제해 주어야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때 배추에 생기는 애벌레 같은 해충들은 한낮보다는 저녁과 밤 사이에 더욱 활발하게 움직이는데요. 이럴 때 가장 확실한 방법으로는 작은 텃밭일 경우 저녁 시간대에 꼼꼼히 살펴보면서 핀셋이나 집게로 직접 잡아주는 것도 효과적이며 텃밭이 넓거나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야간에 맞춰서 살충제를 살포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배추는 양파와 함께 심으면 양파에 들어가 있는 알리신 성분으로 인해 배추에 자주 발생하는 진딧물과 담배나방을 기피시키는 효과가 있으며 샐러리와 오이를 같이 심어도 해충을 방제해주는 효과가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배추는 보통 약산성 정도의 토양에서 잘 자라는데요. 하지만 우리나라의 토양은 칠십 퍼센트 정도가 화강암 기반인 산성 토양이므로 작물을 심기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전에 석회고토 비료를 단용으로 살포해주고 십 일에서 십오 일 전에 완숙퇴비와 함께 비료를 살포해 주어야 합니다. 이때 석회고토 비료를 단용으로 살포해야 한다 혹은 석회고토와 퇴비는 따로 살포해야 한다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러한 방식으로 살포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석회고토 제품들은 보통 알칼리성 성분이기 때문입니다. 알칼리성 성분으로 되어 있는 석회고토 제품은 퇴비와 같이 살포할 경우 퇴비 분해 과정에서 발생하는 산성 유기산으로 인해 작물이 칼슘과 질소의 효과를 받지 못할 수 있고 토양 미생물의 활동이 일시적으로 둔화되어 퇴비 분해 과정이 지연되고 원활한 양분 흡수를 못하게 됩니다. 사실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정식하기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전에 석회고토를 단용으로 살포해주고 그 후 십 일에서 십오 일 후에 완숙퇴비와 함께 비료를 살포해주는 것이며, 두 번째 방법은 비료나 퇴비와 같이 살포해도 무해한 석회고토 제품을 사용하는 겁니다. 시중에 많은 제품들이 판매되고 있지만 가장 추천하는 제품으로는 이맘때 석회고토 제품인데요. 이맘때 석회고토는 천연 칼슘과 마그네슘 성분을 사용하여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퇴비나 비료와 함께 살포해 주어도 가스피해 및 미생물 저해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작물의 광합성 능력을 높여주고 세포벽 형성에도 큰 도움을 주기에 수확량과 품질도 확실하게 올려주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이맘때 석회고토는 네이버와 쿠팡에서 쉽게 구매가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작물은 무입니다. 무는 팔월에 심으면 생육기 후반부터 기온이 서늘해지면서 점점 무의 당도가 상승하고 조직이 단단해지기 때문에 팔월에 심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중부지방 기준 팔월 초에서 팔월 말까지 파종하고 남부지방 기준 팔월 중순에서 구월 상순까지 파종하며 수확은 보통 시월 중순에서 십일월 중순까지 수확이 가능합니다. 작물을 심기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전에 석회고토 비료를 단용으로 살포하고 십 일에서 십오 일 전에 완숙퇴비와 함께 비료를 살포해주는데요. 백 평 기준 퇴비 삼백 킬로그램, 질소 사 킬로그램, 용성인비 이십 킬로그램, 염화칼륨 삼 킬로그램, 붕사 칠백오십 그램을 살포해주고 토양살충제와 살균제를 살포하여 밭을 경운해줍니다. 두둑 너비는 육십 센티미터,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로 해주고 배수로를 정비해 고랑을 만들어주며 줄간격 십오 센티미터, 포기간격 삼십 센티미터로 해준 다음 심는 깊이는 오 센티미터로 해줍니다. 웃거름은 파종 이후 약 이십 일 간격으로 이, 삼 회 정도 살포해 주시면 되는데요. 무는 질소와 가리 성분이 결핍될 경우 잎이 노랗게 되고 무의 크기가 작아져서 상품성이 저하되며 무의 조직이 약해져서 병의 피해에 취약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질소와 가리는 결핍되지 않도록 살포해줍니다. 무는 솎아내기 작업도 중요한데요. 솎아내기 작업은 단순히 보기 좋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수확의 품질과 수량을 좌우하는 핵심 작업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것이며, 만약 솎아내기 작업을 해주지 않을 경우 씨앗을 파종하고 나서 동시에 발아를 하게 되면 서로 영양분과 수분, 햇볕을 경쟁하게 되고 그 결과 무가 가늘고 길쭉하거나 비정상적으로 왜소한 형태로 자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솎아내기 작업을 통해 건강하고 튼튼한 개체만 남겨주면 무는 더 많은 공간과 양분을 독차지하면서 굵고 균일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솎아내기 작업은 본잎이 세네 장 정도 나왔을 때 한번 해주고 다섯 장에서 여섯 장 정도 나왔을 때 한번 해주시면 되는데요. 솎아내기 작업을 통해 버리는 게 아깝다라는 생각보다는 잘 키울 걸 남긴다는 개념으로 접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무는 파와 부추를 같이 심어주면 파와 부추에 들어가 있는 알리신 성분으로 인해 토양 안에 있는 해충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작물은 비트입니다. 비트는 팔월에 심게 되면 비트의 색깔과 당도 그리고 저장성 모두 좋아질 수 있어 비트를 심기 아주 적절한 시기인데요. 중부지방 기준 팔월 중순에서 구월 중순까지 파종이 가능하고 남부지방 기준 팔월 상순에서 팔월 하순까지 파종이 가능하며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수확이 가능합니다. 작물을 심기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전에 석회고토를 단용으로 살포해주고 십 일에서 십오 일 전에 완숙퇴비와 함께 비료를 살포해주는데요. 백 평 기준 퇴비 오백 킬로그램, 질소 일 킬로그램, 인산 일 킬로그램, 칼륨 육백 그램, 붕사 삼백삼십에서 삼백오십 그램을 살포해주고 토양살충제와 살균제를 살포하여 밭을 경운해줍니다. 두둑너비 백에서 백이십 센티미터, 높이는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로 해준 다음 배수로를 정비해 고랑을 만들어주며 줄간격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깊이 오 센티미터로 씨앗을 두세 개로 뿌려준 뒤 흙을 덮어줍니다. 웃거름은 씨앗을 파종 후 일 회 정도만 시비해주면 되며 칼슘과 붕소가 결핍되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요. 만약 칼슘과 붕소가 결핍될 경우 무름병이나 속이 썩어버리는 경우가 생기며 성장이 멈추면서 구멍이 생기는 경우도 있으니 칼슘과 붕소는 결핍되지 않도록 해줍니다. 비트의 물 주기는 정기적으로 관주를 해주는 것은 맞지만 토양이 너무 젖지 않도록 살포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얼마나 자주 주느냐보다 어떻게 살포하느냐가 더 중요한 작물이다 보니 토양이 지나치게 젖도록 물을 과하게 주면 뿌리 썩음을 유발할 수 있고 수분 스트레스로 인해 균일하게 자라지 않거나 속이 갈라지고 표면이 거칠어질 수 있습니다. 서늘한 기후를 좋아하는 비트는 수확 후 저장하실 땐 십 도로 유지되는 곳에 저장하는 것이 좋으며 비트는 양파와 함께 심게 되면 해충 방지에 도움이 되니 이 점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팔월에 심는 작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팔월에 심을 수 있는 쑥갓, 겨자채, 배추, 그리고 무와 비트 같은 작물들은 초기 생육부터 시작해서 수확 시기까지 균형 잡힌 양분 공급이 정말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작물마다 살포해야 하는 밑거름의 양을 일일이 계산하기엔 너무 어렵고 밑거름과 웃거름을 따로 구매해서 사용하는 것도 여간 번거로운 일이 아닌데요. 그래서 이럴 때 추천드리는 비료는 바로 이맘때올인 제품입니다. 이맘때올인은 질소, 인산, 가리는 물론 마그네슘과 유황, 그리고 육 대 미량 요소까지 골고루 들어가 있어 한 번의 밑거름만으로도 최대 오 개월간 지속 효과를 보이는 기능성 비료이기 때문인데요.
웃거름을 따로 줄 필요 없이 이맘때올인을 오십 평에 한 포, 백 평에 두 포를 살포해주면 작물 생육 전 과정을 안정적으로 커버해주고 텃밭이나 소면적 재배 또는 관리 시간이 부족한 농가에서도 매우 실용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맘때올인을 구매할 경우 무료로 입상붕사를 함께 제공해주는데요. 입상붕사에는 칼슘과 붕소 그리고 마그네슘이 포함되어 있어 초기 뿌리 활착을 빠르게 유도하고 튼튼한 초세 형성에 도움이 되는 제품이니 이맘때올인 하나만 구매하시면 입상붕사 제품도 함께 사용하여 비료 계산과 제품 선택, 웃거름 걱정 없이 건강한 작물과 품질 높은 수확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맘때올인 제품이 필요하시다면 네이버와 쿠팡에서 이맘때올인을 검색하여 쉽게 구매가 가능하며 또는 왼쪽 아래에 있는 제품 보기를 클릭해서 더 빠른 구매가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팔월은 한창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시기이지만 이 시기를 그냥 넘겨버리면 텃밭의 흐름도 끊어지며 자연과 연결된 감각도 조금씩 멀어질 수 있는데요. 오늘 소개드린 작물은 팔월의 무더위 속에서도 잘 자라고 비교적 쉽게 재배할 수 있는 품종들이기 때문에 계절에 맞는 작물을 심고 조심스럽게 흙을 만지다 보면 여름이 지나가는 시간 속에서 나만의 작은 계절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작물마다 필요한 관리 방법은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지나치게 완벽하려는 것보다는 꾸준히 지켜보고 돌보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므로 꾸준히 하다 보면 텃밭은 늘 살아있고 수확은 늘 돌아오게 되니 그 마음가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처음 농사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초보 농부님들의 경우 용어도 어렵고 병충해에 대한 피해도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직접 농사를 짓다 보면 쉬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스마트한농부에서는 스마트한농부 밴드를 운영하여 농사를 짓고 계시는 분들과 서로 소통하고 정보를 공유하고 있으며 공동구매를 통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언제든지 가입하셔서 궁금한 점을 여쭈어 보시거나 이벤트를 참여해 받을 수 있는 혜택들도 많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희 스마트한농부는 농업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스마트한농부 채널을 구독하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